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서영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인형의 이름은 비비입니다. 비비가 오늘 처음 나오는 그런 유튜브고요. 오늘 먹방은
파리바게트.
파리바게트에서 산 젤리입니다. 아이. 자, 아빠가 까줬습니다. 꺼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안에 뭔가 투명한 게 들어있는데,
무슨 맛이야?
오렌지 아니면 오렌지 맛이에요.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. 앞에 있는 거 눈이랑 입 그런 거는 초콜릿 같은데 이게 얇아서 그런지 이거 맛이 안 나요. 방금 무슨 소리죠? 뒤에는 엄청 평평해요. 이제 마지막 입밖에 안 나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엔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